사전청약 이야기도 있고 GTX 이야기도 있고 이런 식으로 가격 계속 띄우고 있는 동네죠. 사실상 아직 교통은 굉장히 불편하고 멉니다. 그러니까 다산이라든가 별내라든가 일부 지역 먼저 개발이 됐는데 그런 지역에 먼저 거품이 쌓이고 GTX 연결되는 그쪽 라인으로 거품이 쌓이고 있죠. 여기에 갭투기 들어가기도 용이하고 마지막으로 한때 잠깐 조정대상 지역이었다가 취소가 되면서 유입이 많이 되었던 그런 동네죠. 어디예요? 남양주입니다. 자, GTX 따라 오른 집값. 자, 인천 남양주 호가 두 배. 호가는 어디든 높일 수 있다. 늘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건 호가가 아니라 실거래가고 그 실거래가조차도 조작이 심한 상황이기 때문에 믿기 힘들다. 특히 지금같이 거품이 정점에 올라왔을 때는. 그러면서 다 GTX 이런 이야기 하고 있죠. 다산신도시에서 반발이 확산되고 있다. 교통 들어오고 있고 여기에 합당한 추가 교통 대책을 요구했다. 문제는 교통으로 집값을 띄우는 이런 짓거리만 안 한다면 교통대책은 잘 만들어질수록 좋은 거죠. 그리고 사실 남양주 쪽은 교통이 불편합니다. 옛날에 저희 뭐 다산신도시나 미사강변도시 이런 지역 분석 거의 초창기 할 때 보면은 그런 이야기 많이 했는데 남양주에서 서울로 들어오는 도로가 그렇게 많진 않다. 그래서 요 내에서 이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까지 연결되는데 병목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막힌다. 특히 출퇴근 시간에. 그래서 하남으로 돌아가는 방법도 있지만 하남 역시 마찬가지라서 이쪽에서 강남 사구 쪽으로, 그래도 강동구는 그나마 낫지만 어쨌든 핵심은 여기서 여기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이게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막힌다. 그래서 교통이 불편하다. 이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요즘에야 그런 거 다 분석하면은 내용이 너무 길고 지금은 이제 거의 뭐 현황 위주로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상 교통 대책은 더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반발하는 경우에 다산신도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라이트하우스를 미워하는 도시 중 하나죠. 대표적으로 미워하는 도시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동탄이라든가 다산이라든가 신도시 쪽에서 많이 미워하죠. 뭐 송도, 청라 뭐 이런 데들. 왜냐면은 다른 곳들도 뭐 미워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 특히 요 지역에서는 초창기에 댓글을 엄청 세게 달았다. 지역 분석 올렸더니 뭐 관짜 났다 그러고 뭐 칼 맞을 준비해라. 송도에서는 청라 중개사니까 그러고 있다. 청라에서는 송도 중개사니까 그러고 있다. 막 그러면서 여기도 뭐 굉장히 위협적인 댓글들이 많이 달렸었는데 특히 저런 지역들이 투기가 많이 들어갔고 거품이 굉장히 심하죠. 여기 뭐 남양주니까 다산으로 위주로 얘기합시다. 다산 거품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다산 같은 경우는 다 그렇다는 거 아닌데 굉장히 무리하게 투기해서 들어가고 집값이 오르니까 그것이 자신의 지위인 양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다산 쪽에 문제가 생겼던 게 뭐예요? 택배 대란.
물론 택배 대란은 가장 문제점은 건설사예요. 층간소음이든 택배 대란이든 뭐 여러 가지 해가지고 개인 이기주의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언론에서 보도를 많이 하는데 왜 언론에서 핵심 보도를 안 하죠? 핵심은 건설사가 쓰레기라서 그래요. 지하 주차장을 좀 더 깊게, 그래서 저상 차량이 아니더라도 택배 차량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었으면 됐는데 지들이 예산 줄여서 더 챙겨 먹으려고 지하 주차장을 낮게 만들었다. 그리고 층간소음 역시도 제대로 된 자재로 똑바로 짓는다면, 그러니까 건축비 올라가고 자재 올라가고 그래서 집값 더 오른다 개소리다 이야기했죠. 왜? 납품받아서 이렇게 짓겠다 라고 해서 이 정도 분양가를 책정을 해놓고서 막상 입주할 때 보면은 자재 다 허접한 걸로 바뀌어 있다. 구십 퍼센트가 그런 식으로 짓고 있어요. 구십 퍼센트가 챙겨 먹어요. 왜? 선분양이니까. 그리고 분양받는 사람들은 그때쯤 됐을 때 집값이 올랐으니까 포기를 못하죠. 그러니까 건설사들이 그걸 이용하고 있다. 왜 집값을 계속 올리려고 하겠어요? 건설사가 약속 안 지켰다. 계약금 도로 내놔라. 위약금까지 내놔라. 그거보다 집값이 더 올랐으니까. 그런 식으로 만들어서 건설사들이 자기 잘못이더라도 이의를 제기 못하게, 그리고 비싼 가격으로 더 많은 이익을 남겨먹을 수 있게, 그리고 혹여나 날 미분양을 방지하고 최대한 차익을 챙겨갈 수 있게 집값을 띄우는 거다. 언론이 그걸 도와주고 있는 거고, 사실상 뭐 다른 차량은 지상 진입 가능한데 택배는 솔직히 무시해서 그런 거죠. 그런 게 인성이 드러나는 거다. 그러니까 다 그런 게 아닌데 그런 사람들이 유독 목소리를 많이 내는 동네가 있죠. 왜? 집값 올라가니까 자신의 지위가 올라간 걸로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대표적인 물신주의를 나타내는 도시 중에 하나가 다산 신도시다. 그러니까 많이 까는 거고, 그러니까 저희한테 논리나 내용으로 이렇게 받아치는 게 아니라 헛소문을 퍼뜨린다든지 아니면 뭐 쌍욕을 날린다든지 외모 비하를 한다든지 굉장히 질이 저질이죠. 그러니까 그런 댓글이 달리는 거다. 사전청약 오늘 모집 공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남양주 왕숙의 만 사천 호 주택이 이 차 사전청약에 공급이 된다. 근데 삼 기 신도시 중에서 규모 제일 큰데 어디예요? 광명 시흥지구죠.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기존 삼 기 신도시 중에서 가장 큰 곳이 남양주 왕숙이었죠. 그리고 사실 왕숙 들어오고 뭐 GTX 연결한다 일, 이 나누고 여기 뭐 테크노밸리 조성하는데 사실 테크노밸리는 잘 조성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판교 제외하고는. 왜? 머니까. 아무리 땅값이 싸더라도 저기서 자체적으로 다른 기업의 영향을 덜 받을 정도로 굉장히 큰 기업이다. 그럴 정도면 땅값이 싼 동네로 가죠. 예를 들어 삼성이 평택에다 지은 것처럼. 그런데 대부분의 기업들은 거기에 하청이나 협력기업으로 연계돼서 먹고 사는 기업들이 많기에 어쩔 수 없이 근접한 곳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판교 같은 곳은 핵심 기업들이 많이 내려오니까 잘 살아남는 거고, 그 외적으로 양주나 뭐 남양주, 동탄 이런 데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테크노밸리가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직주 근접으로 삼 기 신도시를 추진한다고 하는데 직주 근접은 사실상 다 소화가 불가능할 정도이고, 그렇다면 요 왕숙에서 어디로 출퇴근을 하겠느냐?
서울로 출퇴근하는 수요들이 꽤나 많이 몰리겠죠. 그러면은 여기나 여기도 교통이 불편해지는 것은 물론이고, 아 여기 너무 비싸, 아 무슨 다산이 십억 십오억씩 해, 일로 가야지 하면서 밀려나는 수요들까지 같이 생길 수 있으니까 굉장히 반대를 심하게 하는 거죠. 근데 사실 왕숙이 제일 위험하죠. 훨씬 저렴하게 나오고 세대수는 엄청나게 많고. 그러니까 사실 삼 기 신도시 반발은 당시 됐을 때 창릉이 아니라 규모가 큰 왕숙 쪽에서 반발이 나왔어야 되는데, 언론에서 이쪽은 뭐 교통 들어오고 도움이 되고 창릉은 일산, 파주 죽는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해당 국토부 장관의 지역구를 정치적으로 파탄시킨 것이다. 앞으로 더 많이 바뀔 거예요. 남양주 쪽에 보면은 구리, 그 다음에 남양주, 그리고 이쪽에 노도강 있고 뭐 강동구 뭐 이렇게 있죠. 엄밀하게 따지면 좀 크게 있는데, 그래서 여기 뭐 태릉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쪽에 왕숙도 들어오고 구리에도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교통망이 확충은 더 필요한 상황이 사실이다. 저걸 다 소화를 하려면. 그렇다면 교통망이 확충되기 전까지는 사실상 남양주는 굉장히 불편해진다는 얘기죠. 그런데도 집값은 계속 올리고 있는 게 문제죠. 위치 및 분양가 보시면은 뭐 여기랑 여기죠. 입지상으로는 괜찮습니다. 다만 분양가가 얼마나 나오느냐 요걸 봐야 되겠죠. 분양가가 앞서 일 차 사전청약 정도로 나온다면 굉장히 비싼 거죠. 팔사 기준으로 봅시다. 팔사가 오억 육천이면은 절대 저렴한 건 아니죠. 사전청약이 지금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전청약 제대로 성공시키려면 가격 낮춰야 됩니다. 집값을 어디까지 낮추려고 하고 있어요? 거품이 없던 시기까지 낮추려면은 거품이 없던 시기에 분양가가 나와야 그 정도 가격이 낮춰지는데, 사실상 사전청약에 대한 분양가는 한마디로 평가하자면 비싸다. 특히 왕숙 같은 경우는 더 멀어요. 더 외곽이고 일, 이 기 신도시보다 뭐 서울보다 더 가깝다. 그런데 몇몇 군데 예외가 있죠. 대표적인 데가 왕숙이다. 다산이나 별내보다 훨씬 멀죠. 매매가격 지수 뭐 계속 오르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지금 상승폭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죠. 전세 역시도 조금은 주춤하고 있다. 전세가율이 나타낸 게 뭐라 그랬어요? 지금은 전세에도 거품이 꼈다. 그렇지만 그 거품이 전세에 꼈음에도 불구하고 전세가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물론 칠십 퍼센트면은 아주 낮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높은 편이긴 하죠. 그렇지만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건 뭐예요? 그만큼 전세 거품이 쌓였는데도 불구하고 매매 거품은 더 많이 쌓였고 실수요가 생각하는 가격과 괴리가 점점 더 커져가고 있다. 이런 내용이죠. 외지인 매매 거래량은 뭐 다시 늘어난다. 그리고 법인들 열심히 팔고 있는데, 자 보이시죠? 오월에 법인 많이 팔았다. 이거 무슨 소리예요? 명의 분산했다는 얘기죠. 왜냐면 유월에 보유세가 부과되는데 법인의 경우는 세채 이상이면 육 퍼센트 부과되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분산한 거다. 저런 것들이 아마 실거래가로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매매 거래량 그래서 들어온다고 막 띄우고 있어서 신고가 거래가 하락가 거래보다 남양주는 높다. 자 보이시죠? 서울 같은 경우 저번에 서울 지역 분석했는데 서울은 하락거래 비중이 더 높았습니다.
그렇죠? 핵심 지역들은 그래요. 근데 외곽으로 가면 갈수록 외곽 쪽에서는 신고가 거래 비중이 높다. 즉 중심부는 떨어지려고 하고 있는데 외곽 쪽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것은 무슨 소리예요? 여기서부터 터져서 점점 번져갈 것이다. 그렇다면 막판에 거품 쌓인 외곽은 급격히 쌓였다 급격히 빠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 왜냐? 거래량 지금 박살난 거 봐라. 구월 신고 이제 거의 다 돼가죠. 그런데 절반 조금 넘는 수준이다. 자, 거래량 많은 아파트. 자, 그런데 여기는 일억 미만 아파트보다 이런 데가 많이 들어갔다. 호평, 그 다음에 진접 이런 쪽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죠. 그 다음에 다산. 자, 그러면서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만큼 거품이 쌓이고 있다는 거죠. 평내. 그런데 보면은 전세가 무리하게 끌어올리다가 이제 떨어지고 있는 거고, 여기는 오르다 멈춘 거죠. 그러면서 갭이 벌어지고 있다. 자, 그래서 많이 들어가는 단지가 갭이 점점 벌어지고 있으니까 여기들은 굉장히 위험해진다는 거죠. 진접, 그 다음에 역시 다산, 화도 이런데 여기는 지금 전세가 끌어올려서 갭 맞추는데 성공하고 있는 거고 끌어올리고 있는 중이죠. 하지만 점점 더 갭은 벌어지고 있다. 자, 이런 식으로 띄워서 매매 물건은 쌓이고 있어요. 전세 물건 역시도 쌓이고 있습니다. 월세 물건도 쌓이고 있죠. 이게 무슨 소리예요? 셋 다 쌓인다는 건 공급 과잉입니다. 팔려고 내놨고 그 다음에 갭투기가 사서 전세 내놓고 있고, 실수요에 비해 공급이 과잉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월세도 내놓고 있다. 지금 다 내놓아서 안 나린 거지 없어서 죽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거래량은 감소했죠. 그러니까 몇몇이 낚이든가 가격을 띄우고 있든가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입주는 칠천구백오십오 세대 중 이미 오천백팔십팔 세대는 입주 완료했고 천칠백 세대 정도 남았죠. 그리고 내년 삼천 세대, 내후년 천사백오십팔 세대가 입주 예정이다. 앞으로 입주도 계속되고 있다. 분양 같은 경우도 적지는 않죠. 한 이천 세대 정도 분양이 예정되어 있다. 근데 실질적으로 가구수만 이렇게 많이 나오지 뭐예요? 일반 분양은 많지 않다. 그러니까 남양주 쪽은 일반 분양보다는 지금 사전청약 보셔야 되겠죠. 근데 사전청약을 보시라는 것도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이 가격 비싸다는 거 왜 사전청약 보냐? 불안하신 분들. 왜냐면 사전청약은 공공택지의 경우는 본청약 때 취소해도 문제될 게 없으니까 불안하신 분들은 도전해라. 괜히 집 사지 마라. 집 사는 것보다 불안하니까 사전청약하는 게 백 배 낫다. 왜냐? 본청약 될 때쯤 집값 다 떨어지면서 굳이 사전청약에 목 매지 않아도 된다. 저 비싼 가격에. 그런데 불안하니까 보험 삼아 하나 해놓으시고 본청약 때 집값 떨어지면 안 하시면 돼요. 결론! 남양주 외에도 많이 나오고 있죠. 남쪽에 어디예요? 뭐 오산, 또 뭐 평택, 화성, 서쪽에는 뭐 인천, 파주 이런 데에 계속 지금 수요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다는 거. 누가 봐도 지금 외곽에 몰리고 있다는 거죠.
자, 외곽에 몰리는 게 왜 하락 징조냐? 자, 중심부에서 왜 빠졌어요? 지금 사고 싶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데 중심부를 안 사는 이유는 뭐예요? 중심부가 비싸니까. 그러니까 어디 가서 사는 거예요? 외곽에서. 그렇다면은 외곽을 비싸게 주고 샀어요. 여력이 되니까. 그렇다면 여기까지는 괜찮다 칩시다. 그 다음에 가격을 올리면은 사줄 사람이 있느냐? 그런데 중심부가 가격이 떨어지면 여기 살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어 여기 싸졌네 하고 여기로 이동하게 되죠. 그러니까 박살이 난다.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예요. 남양주도 마찬가지죠. 남양주도 거품 많이 쌓였습니다. 남양주는 다 외곽은 아니죠. 그런데 남양주 중에서도 최근 외곽이 많이 거래되고 있죠. GTX 들어온답시고. 지금도 보면 거래량 봤을 때 다산 두 군데 빼고는 다 외곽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사전청약 엄청나게 많이 들어온다. 계속 오를 수 있겠어요? 지금 사는 사람들이 낚이고 있는 거다. 매매, 매물 쌓이는 거 보면 답 나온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